질문입니다. 친구가 열심히 공부했는데 시험 망쳤어라고 했을 때 당신의 반응은? 다음에 잘 보면 되지. 몇 점인데? 두 개 중에 뭡니까?
몇 점인데?
아, 몇 점인데부터요? 왜 몇 점인데요?
그런 애들은 다음에 잘 볼 수가 없어요.
저희 목사님 할머니보다 할아버지보다 말씀을 더 잘하세요. 근데 어떤 식으로 잘하시냐면은 제가 잠이 되게 많은데 아침에 저를 깨울 때 이거 걸레 한 장 들고 와가지고 들으면서 아휴 게으른 자여 개미한테 가서 그 부지런함을 배우라. 좀 더 자자, 좀 더 눕자. 그러면 빈곤이 도적같이 온다. 계속 게으른 자여.
이건 시간 낭비야. 인생에 도움이 안 돼. 운동이 밥 먹여주나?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. 예뻐지는 것도 아니잖아. 그냥 남들 하는 대로 하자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. 세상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 않아. 그런데도 끝까지 하겠다는 거야?
어떤 사람은 달리기 잘하고 어떤 사람은 수영 잘하고 어떤 사람은 뭐 장대 높이 뛰기 하고 어떤 다 다르잖아. 근데 이게 골 때리는 게 있어요. 시험은 똑같은 거 쳐요. 똑같은 날짜에 똑같은 난이도에 똑같은 시험을 똑같은 시간에 쳐야 돼. 그러니까 네가 얼마나 알고 있고 하나도 안 중요해. 지금 그만큼 알아야 돼. 여러분이 느리게 한다고 해서 여러분한테 시험 칠 시간 2시간, 3시간씩 주는 거 아니잖아. 시험이라는 것은 진짜 골 때리는 거예요. 이거를 네가 시험에 적응해야지. 시험 뭐 눈높이 교육해서 나는 내 수준에 맞는 내한테 가장 적합한 공부를 하겠다고요? 그러니 니다. 그래서 니다라고. 그러니까 맨날 시험 치면 시간이 부족하잖아. 맨날. 시험 다 치고 나서 시간이 남아야 되잖아. 시간이 남아야지 검토도 하고 하지. 맨날 급해가지고 어이? 그럼 늘 하는 말에 시간만 조금 있었으면. 그냥 해. 아, 내 참, just do it. Just do it은 내가 제일 나이키보다 내가 먼저 말했다. Just do it and then some. 그냥 해라. 그리고 조금 더 해라. 하다가 죽을 것 같지? 그냥 막 토할 것 같지? 토하고 해. 그냥 조금 더 해. 그냥 그 and then some이야. 그렇게 방법을 가르쳐줘도 그걸 모르나?
얘기하지만 막 오늘부터 내 다 죽여 이러지 마. 그냥 해. 그러지 마. 그냥 해. 하면 돼. 그냥 문제 지금 당장 풀라고. 그러면 돼. 풀었잖아? 그럼 또 풀면 돼. 생각하고 그거 정상이야, 정상. 그렇게 공부하는 거야.
시간이 없니? 나도 없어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러면 더 시간이 없을 거니까 주의하시고 지금이 가장 빠른 때야. 노력을 하는 것조차 재능이야.
이제 꺾일 때마다 좌절할 수 없잖아. 그게 우리의 삶이야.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이야. 그냥 해야 돼.
4등에서 1등 되는 거, 9등에서 1등 되는 거 노력 차이는 똑같아요. 아무것도 아니라고. 그러니까 하냐 안 하냐 차이지 얼마나 열심히 하냐 열심히 안 하냐 차이도 아니라고.
열심히 하시면 안 돼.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하면 돼요. 왜? 혼자야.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여러분이 모든 사람 다 경쟁자일 것 같잖아. 그 사람 열심히 합니까? 아니죠. 다 안 하잖아요. 열심히 하는 애는 극소수죠. 걔네들만의 잔치죠. 열심히 하는 애들만.
진짜야, 그만 쫓아가. Just do it. 그냥 해야 돼.
맞아, 맞아, 맞아.
이거 좀 생각하잖아? 아무것도
남을 의식하는 순간 비극이 오는 것 같아요. 허세가 들어가고 그냥 내 일을 제가 열심히 할 뿐이에요. 예, 열심히들 하십시오.